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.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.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. 뒤돌아서지 않겠네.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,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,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. 뒤돌아서지 않겠네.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난 붙들리라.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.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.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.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
나는 언제나 주님의 은혜에 복음의 빛.
구역 식구들을 섬겼어야 되는데 그냥 제가 이렇게 앞으로 끌고 가는 방향으로만 생각해가지고 제 바람과는 좀 맞지 않았나.
제가 다른 건 몰라도 우리 형제 자매님들 누가 되지 않는 구역장으로 인해 이제 믿음의 해가 되거나 신앙생활에 조금 누가 되지 않게끔은 해드리겠습니다.
아, 가라사대 두 발 올려주세요. 힘드시죠? 예.
알았어, 가.
너무 잘생겼어.
목사님이 아이고 연세도 많으신데
너무 아름다우시고.
이쁘고 아름답고요. 또 일도 잘하고요.
항상 우리는 아침, 점심, 저녁뿐이 아니고 <laughs> 3번 이상씩 전도 각 구역 1인 1명씩 해서 각자 구역 대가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올해 목표입니다. 교재는 구역 모임, 형제 모임, 조모임, 수요 말씀, 기타 등등 모든 교재 꼭 참석하는 11구역이 되겠습니다.